네.
종초가 없이 제대로 발효시킨 다음에 식초를 만들려면요.
네.
이제 우선 이렇게 버무려요.
아, 설,
이렇게 버무려서 이제 얘가 어느 정도 이제 설탕도 녹고 하면은 좀 엑기스가 나오겠죠.
네.
그 시럽을 만들어요.
네. 네. 지난번에 여기 식초랑 여러 가지 소개해 주셨는데요.
네.
오늘은 발효식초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알고 싶어서 왔거든요.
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네. 보통 일반 식초하고 발효식초 차이가 어떤 건가요?
네, 일반 마트 식초는 그냥 당일에도 만들어진대요.
네.
에틴 알코올을 이용해 가지고.
네.
근데 이렇게 바-, 저희 이렇게 발효 식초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이 식초는 적어도 발효를 제대로 해가지고 일 년 반, 이 년 이상 돼야지만 좋은 식초, 어, 유익균이 많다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예.
유기산이라고 얘기하는데 걔가 이제 우리 몸에 주는 그 효능들이 되게 막 육십 가지 이상이에요.
네. 네, 유익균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세계적으로 노벨상을 받았다는 게 이런 발효 식초인 거예요.
음, 네.
네.
아, 그럼 보통 집에서 이게 그 발효식초를 만들 수 있나요?
집에서는 사실 쉽지 않죠.
아, 쉽지가 않나요?
네.
네.
그 대신 저희 집에 이런, 이런 종초가 많기 때문에 종초를 이용하면 사실은, 예, 또 만들 수 있어요.
네. 아, 종초요?
네.
종초가 뭐죠? 이게, 아, 씨앗.
식초의 씨앗. 예, 우리가 종초 그러면 뭐 간장 같은 것도 그 씨앗이 있으면은 간장이 빨리 된다고 하잖아요.
네. 아, 보통 씨간장 할 때 그 씨앗 그 얘기하는 거네요.
예, 예, 맞아요.
아, 식초가 그러면 종초.
예. 네.
종초를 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천연 식초라는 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네.
초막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아, 이게 떠 있는 게 초막인가요?
네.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아, 예.
이게 아주 진짜 가볍게 돼 있거든요. 가-, 예. 한 일 년 반 되면은 저희 집에는 이렇게 식초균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빨리 돼요.
네. 아, 일반 식초, 발효식초, 이거를 이제 종초를 구해서 어떤 식으로 이제 만들어야 됩니까?
네.
집에서?
네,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예, 예.
방법은 이제 종초가 있으면은 그거에다 기본 원물 내가 이제 사과가 있다 그러면 사과를 이제 어느 정도 썰어 놓고, 또 이 사과에서 뭔가 추출하려면은 그 이제 설탕이 들어가는데 저희는 원당을 이용해요.
음, 예. 네네.
가공, 네, 가공 안 한 설탕이에요.
원당이요? 네, 네, 네. 네.
그거를 좀 일부 넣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종초 같이 버무려서 놔둬, 놔뒀다가 한 보름 정도 지나면은 식초에 그 좋은 균도 나오면서 좋은 그 엑기스가 나오는 거죠.
네. 네네. 네.
그거를 이제 추출해서 걸러 가지고, 예, 걸러서 이제 그걸 또 오래도록 보관했다 먹으면은 맛있는 식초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보통 보관할 때, 가정에서 보관할 때는 어떤 식으로 보관해야 됩니까?
보관이요?
예, 뭐 베란다에다 놓나요?
어, 발효, 어, 발효 식초는 냉장고에 넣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예, 온도가, 어, 이십오 도 이상 돼야지 발효가 된다 그래요.
네, 이십오 도.
그리고, 예, 냉장고에 들어가면 뭐 오 도 이상, 오 도 밑에잖아요.
어, 네.
그럼 발효가 정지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냥 그늘진 곳 부엌에다 놓으시고, 예, 음식으로 또 이용하시고, 또 맛있게 물에다 희석해서 본인 입맛에 맞게 뭐 일 대 십 정도, 식초가 일이면은 물 십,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두 번씩 드시면은 정말 내 몸에 유익한 균이 많이 들어가서.
네. 음, 네. 네.
예.
보통 우리가 그 집에서 담그는 효소하고 좀 비슷하게 생각을 하면 됩니까? 이게 설탕 넣고.
아, 집에서 담는 거는 저기 발효가 아니에요.
예.
청이에요.
아, 청. 아, 예, 예.
예. 그냥 설탕 일 대 일로 해서 매실 같은 거 넣어가지고 설탕 버무려가지고 일 대 일 버무려서 뚜껑 깍 닫아 놓는 거.
네.
이거는 청은 그냥 몇 년이 돼도 단맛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 아, 그건,
제대로 발효를 했을 때는 마지막에 식초 과정까지 갈 수 있는 게 저희 이제 수업의 포인트이기도 하죠.
네. 아, 예. 그럼 여기 농연재에서 하는 클래스는 어떤 과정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제대로 발효를 알고 식초 과정까지 갈 때는 이제 삼 개월 코스로
아, 이론도 배우고 직접 실제로?
예, 실전을 다 하는 거예요. 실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갔다가 당신들이 가져가가지고.
네. 보통 이게 몸에 좋은 거는 이제 많이 찾으시는데 평상시에는 안 찾다가 몸이 아프고 그러면 그때 찾잖아요.
네. <laughs> 그래.
근데 예방 차원에서도 이게 발효식초를 뭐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꾸준히 드시는 분들은 정말 피부도 깨끗하고, 첫째 이제 장을 건강하게 하고 혈액순환에 제일 좋으니까 그거로 인해서 다 오는 병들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혈액순환이 중요하죠.
예. 근데 저희 주변에 정말 식초 좋아하시는 분들은 벌써 피부톤이 깨끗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좋은 유익균이 워낙 많기 때문에 건강할 때 좀 드시는 게, 예, 내 몸에 아주 좋습니다.
네, 네. 네. 예.
껍질은 이용하면 좋고. 저희가 이제 그 제대로 이제 발효를 하려면은 그 종초를 이용하지 않고, 종초를 이용하는 건 단순하게 그냥 가볍게 하기 위한 건데, 종초가 없이 제대로 발효시킨 다음에 식초를 만들려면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과를 이제 사과 식초를 한다 그러면 이게 사과 이제 어느 정도 썰어야지만 이제 발효가 나오겠죠.
네. 네. 네, 네. 네.
여기서 이제 엑기스가 나와야 되니까요.
일단, 예. 에프엠대로 발효식초를 만드는 과정을 설명해 주시는 거네요.
음. 네네.
네.
이제 종초 이용하지 않고 제대로 발효를 시킨 다음에 이제 정말 사과 식초를 만드는 과정은 이렇게 원당을 이용해요.
네. 네. 네.
원당을 이용해서, 네, 가공 안 된 설탕이에요.
이게 원당이네요. 네, 원당. 네.
이제 이제 요거는 이제 프로테진은 있는데 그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고, 우선 이렇게 버무려요.
네. 아, 설탕으로 버무리네요.
네.
네.
이렇게 버무려서 이제 얘가 어느 정도 이제 설탕도 녹고 하면은 좀 엑기스가 나오겠죠.
네.
보통 가정에서는 아마 설탕 일 대 일 해가지고 뚜껑 깍 닫아 놓을 거예요. 그건 발효가 아니고 그냥 계속 단맛 그대로 있는 청이에요.
네. 청. 어, 사과청.
예. 예.
네.
청하고 발효하고는 전혀 다른 거거든요.
네.
발효를 제대로 했을 때 마지막에 식초 과정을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이렇게 저희가 이제 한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녹으면은 시럽을 만들어요.
네, 시럽이요. 어.
예, 시럽을 요거, 요거 이제 녹고 다음날 한 일주일 후에 얘가 이제 어느 정도 얘네들이 녹잖아요. 설탕하고 다 녹으면은 여기서도 약간의 이제 사과 국물이 나오겠죠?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 여기에 이제 그 엑기스가 별로 안 나오잖아요.
네.
그리고 맛도 너무 달고 시럽을 이제 이 설탕을 녹여서 시럽을 만들어서 같이 부어주면 발효가 더 잘 돼요.
만들어서, 아, 네.
네.
그럼 시럽을 만들어서 이 상태로 여기다 이제 부은 건가요?
그렇죠. 저희 이제 발효통에다 같이 부어가지고 그것도 이제 비율이 있기는 해요.
네. 네.
그대로 이제 시럽까지 만들어서 하면은 발효가 그렇게 잘 되는 거죠.
아, 네.
한 달 후에 발효 걸러내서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식초를 또 다시 만드는 거예요.
네. 네.
그 과정이 이제 식초가 되려면 우리가 보통 일 년 반, 이 년 돼야 제대로 된 발효 식초가 되는 거예요.
네. 아, 예. 네.
네, 요게 이제 저희 사과 식초예요.
예, 이것 몇 년 된 겁니까?
이 년이 넘은 거죠?
이 년 넘은 천연 발효식초.
네, 요 사과 식초, 네, 요 식초를 가지고 저기 이제 우리가 사과가 버무린 거에다가 같이 넣어주면은 사실은 식초는 빨리 되죠.
예. 네. 음, 간단하게 할 때는 이제, 예, 식초로.
네, 이렇게, 예, 빨리는 되죠.
네. 그럼 맛있는 식초 좀 한, 한 잔만 줘보십시오. <laughs> 맛, 맛 좀 볼게요.
네, 여기 다양한 식초가 많은데 이제 전 이제 오가피 열매로만 한 거예요.
네. 오, 아, 오가피요? 예.
예, 오가피 열매로만 이렇게, 예, 이렇게 물을 한 열 배 정도 희석해도 좋아요.
식초와 물을 섞어서. 네. 자, 그럼 오가피 식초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네, 드셔보세요. 천연 발효 식초가 대부분 이제 맛있어요.
아우,
부드러워요.
아우, 새콤새콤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네, 얘가 이제 약산성이라 그래가지고 약, 아, 아, 약산성 식초래요.
네. 네.
이 발효 식초는.
네.
그래서 맛도 부드럽고 또 몸에 주는 유익균이 워낙 많기 때문에 꾸준히 드셨을 때 내 몸에 오는 변화가 엄청날 거예요.
네. 네. 저희도 이제 가족력이 이제 그 당뇨도 있고요. 저희 이제 고지혈증이 지금 계속 오고 있는데 이 천연 발효식초 몸에 좋다고 하니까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네요.
네, 네, 네. 약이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드셨을 때 아주 좋은 반응이 올 겁니다.
네. 네, 네.